안녕하십니까. 자비도량 주지노입니다. 오늘의 법문은 세 번째 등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지혜의 등불을 밝히는 것이 바로 평상등의 의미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지혜의 등불이라는 게 그냥 막연하게 밝혀지느냐? 예, 사실 잘 안 밝혀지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불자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잘 믿고 관찰을 해야 됩니다. 알아채는 것, 이 관찰을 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관찰하느냐 하면 모든 것을 하나하나 세밀하게 보면 전부가 생멸법이다 그래요. 이 세상에 있는 것은 생겼다가 사라지고 생겼다가 사라지고 하는 생멸법이다 그럽니다. 생멸법의 의미가 뭐냐 하면 변하고 바뀌는 거예요. 생멸법, 변혁법, 변하고 바뀐다. 변하고 바뀌는 것을 바로 한마디로 표현하면 무상이다 그래요. 무상. 무상하다라는 의미는 바로 변하고 바뀌는 거예요. 이 생멸법은 덧없고 부질없다. 이 무상하다는 것을 항상 알아차려야지만 이게 바로 지혜의 등불입니다. 중생은 이것을 모르는 거예요. 왜 구하느냐? 무상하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구하는 거예요. 무상하다는 것을 항상 알아채고 있으면 안 구하거든요. 힘자랑하는 사람들이 이 몸이 순간순간 늙어가고 있고 또 지금 죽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면 힘자랑을 못합니다. 또 얼굴 자랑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이 얼짱이라고 하는데 이 얼굴도 마찬가지예요. 금방 늙어가고 변해가고 있다라는 것을 알면 어떻게 얼굴 자랑을 하겠습니까? 권력도 마찬가지예요. 권력이라는 것도 순간순간 여기에서 저기로 이동하고 달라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면 권력 자랑 못하거든요. 그래서 아무것도 이 세상에는 영원한 것이 없기 때문에 구할 것이 없다. 이거를 부처님이 보고 하신 말씀인데 우리는 변하는 게 안 보이는 거죠. 그거를 못 알아채는 겁니다. 영원한 줄 알고 착각을 해요. 이게 바로 마음의 어리석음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제행무상이라고 맨날 했지만은 이거는 말이고 그 뜻을 잘 모릅니다. 제행무상이 뭡니까? 이렇게 모든 것은 변하고 바뀐다 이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어떠한 것을 구해도 변하고 바뀌지 않는 것은 없으니까 부질없다 이거죠. 모든 것은 부질없다. 아무리 좋은 집을 사도 변하고 바뀌는 거거든요. 또 어떤 나라를 세워도 변하고 바뀌는 거고 이 세상에 바뀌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구하면 뭐하냐 이거죠. 금방 변하고 바뀌는데 이게 바로 이제 관찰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변하고 바뀌는 것을 관찰하라. 이게 관이에요. 관, 볼관자. 그게 이제 성숙이 되면 지혜가 되는 거거든요.
이 사람도 마찬가지거든요. 사람도 이게 변하고 바뀌는 겁니다. 이 흐르는 물과 같다 그래요. 흐르는 물이 계속 흐르기 때문에 쫓아가면 벌써 저만큼 가버렸거든요. 그래서 잡을 수가 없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흐르는 물과 같습니다. 그런데 내가 꽉 잡겠다, 흐르는 물을 잡고 있겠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잡을 수가 없죠. 그리고 잘못했다가는 넘칩니다. 흘러가는 세상과 세월을 어떻게 잡습니까? 또 내가 대단하다, 내가 멋있다, 내가 잘났다, 이렇게 나라고 하는 것도 고정된 것이 아니고 늘 변하고 바뀌는데 도대체 뭐가 대단하고 뭐가 잘났고 그런 건지 알 수가 없는 거죠. 이거를 알아차려야 됩니다. 일 분 일 초도 멈춰 있는 것은 없다. 그래서 어떤 것을 구해놔도 허망하고 바뀌니까 구하지 말아라. 이거를 계속 관찰을 해야 되는 겁니다. 거기에서 이제 지혜가 나오는 거죠. 변하고 바뀌는 것을 모르는 것을 바로 어리석음이고, 한자로는 무명이다 그래요. 무명. 밝음이 없다. 이 말은 지혜가 없다 이 말이에요. 지혜가 없으니까 무명이잖아요. 어둡다. 그래서 늘 관찰하고 알아차려라. 세상의 모든 것은 순간순간 변하고 바뀐다. 저것도 변해가고 나도 변해가고 있다. 너도 변해가고 있고 항상 변해가고 있으니까 어디에도 의지할 곳 없고 변하니까 의지할 수 없잖아요. 부모님에게도 의지할 수 없다. 왜냐? 부모님들도 순간순간 변하기 때문에 그래요. 어머니도 변하고 아버지도 변한다. 순간순간 변해가니까 이 세상에 의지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실 내 몸에도 의지할 수는 없어요. 이 몸이라고 하는 것이 보이지 않는 사이에 얼마나 많이 달라지고 변하고 있습니까? 세상 어디에도 의지할 것 없고 무엇도 구할 것 없다. 이거를 똑바로 알아차리면 번뇌가 안 생깁니다. 구하는 마음이 안 생긴다. 그래요. 이거를 중생들은 모릅니다. 이 원각경에 화륜정안이라는 말이 있어요. 어두운 밤에 불 하나 딱 들고 돌리면 불이 둥글게 보인다. 이게 화륜이거든요. 그런데 이 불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하나인데 이게 불이 붙은 게 아니고 촛불 하나였거든요. 워낙 빨리 도니까 동그랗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불은 돌아가는데 눈이 안 돌아가고 고정되어 있다. 그래 돌아가는 속도에 눈이 못 따라가니까 동그랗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 비유는 변하는 것을 못 보는 것과 같다, 그 말이죠. 세상이 굉장히 빠르게 변하는데 눈이 못 따라가서 안 변하는 걸로 보이는 거죠. 불덩이가 돌아가는데 동그랗게 보이는 것이 그와 같다, 이 말이죠. 못 알아챈다. 아주 재미있지만 상징적인 비유입니다. 그래서 자세히 관찰하면 시시각각으로 변하고 있는데 그거를 못 알아챌 뿐이다. 모르고 있을 뿐이다. 우리 불자님들은 빨리 알아채서 이 세상에 구할 것이 없고 의지할 것이 없다라는 것을 확실히 보고 있는 것이 바로 내 마음속에 있는 번뇌로부터 벗어나는 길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나아갈 길인 거죠. 그게 이제 지혜의 등불이고 평상시에 밝히는 지혜의 등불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불기 천오백육십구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 자비도량에서 연등불사를 접수하고 있습니다. 연등에는 가족 등, 개인 등, 영가 등이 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 전에 연등 공양을 올리셔서 가족이 모두 화목하고 건강하고 행복하며 그리고 원하는 바가 성취되시기를 저도 정성껏 기도 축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주위에도 많은 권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